자, 12월 10일 토요일 날마다 주님과 함께 10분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450장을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을 취할 건 무엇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걸음을 주 위해 아끼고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 본문 말씀은 구약 성경 이사야서 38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아멘. 자, 오늘 방금 읽은 이 성경 말씀을 가지고 진실과 전심을 기억하옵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9월 8일 날 영국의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여왕은 25세의 나이로 아버지 조지 6세에 이어서 영국의 여왕이 되어서 70년을 통치하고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세상을 떠나기 이틀 전에 영국 신임 수상인 리즈 트러스 수상에게 임명장을 주고, 그런데 그 다음날 갑자기 몸이 좋지 않게 되어져서 주치의가 모든 일정을 다 취소시키고 가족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아들 찰스 왕세자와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세상을 떠났다고 하지요. 그 후에 기독교 예식으로 전 세계가 애도하는 가운데 장례 예배를 드렸고요. 영국의 BBC는 생방송으로 이 장례를 5시간 정도 중계를 했다고 합니다. 미국의 매스컴들이 말하기를 전 세계에서 20에서 30억 명 정도는 그 장례식 광경을 지켜봤을 것이다. 그렇게 이제 보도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인생은 누구나 참으로 죽음에 직면해 있다라는 것이고, 다른 말로 표현하면 누구에게나 죽음은 다가온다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예고 없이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 죽음을 우리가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오늘 이사야가 오늘 히스기야 왕이 그 죽음이 자기 앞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진실과 전심을 기억하옵소서 그렇게 참으로 기도했는데, 참으로 우리가 이 말이 정말 우리들에게 정말 귀한 말이고, 우리가 한 번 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을 사는데 꼭 한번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본문 말씀해 보니까 병들어 죽게 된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는데, 이 히스기야 왕은 남왕국 유다의 13번째 왕입니다. 하나님을 너무나도 잘 섬긴 훌륭한 왕으로 기억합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되었다고 오늘 본문 1절은 말씀하고 있죠. 당신 죽을 날이 얼마 남았지 않기 때문에 모든 주변 정리를 다하고 죽음을 맞이하시오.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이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사람들은 절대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것이 여러 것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생로병사입니다. 태어나서 죽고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누구에나 다가오는데, 그런데 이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아무 때나 태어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내가 원하는 대로 늘 건강하게 살고 늙지 않게 살고 병들지 않게 살고 그것을 원하지만 절대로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과학이 발달해서 아무리 뭐 줄기세포를 맞고 좋은 약을 쓰고 그렇게 어쩌고 저쩌고 한다 하더라도 결국 어느 때에 우리는 삶의 마지막을 맞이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자, 히스기야 왕은 한평생 하나님을 잘 섬긴 왕입니다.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우상을 철폐하고 우상의 신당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백성들을 잘 다스린 왕입니다. 열왕기하 18장 16절은, 열왕기하 18장 6절은 이런 히스기야 왕의 신앙의 행적을 우리들에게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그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때에 한마디로 말해서 정말 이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늘 말씀대로 살기를 원했고 잘못된 것은 늘 바로잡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연합했다 그랬는데, 이 연합이란 말은 본드처럼 딱 붙어서 절대로 떠나지 아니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정말 귀한 신앙인이고 그리고 나라의 적들이 쳐들어왔을 때 기도를 통해서 그 대적을 물리친 위대한 신앙인이기도 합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18만 5천 명의 대군을 이끌고 왔을 때 그날 밤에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자를 보내셔서 그들을 전멸시켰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룻밤에 그 산헤립의 군대가 다 몰살당해서 죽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 <clears throat> 히스기야 왕이 갑자기 병들어 죽게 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분명히 깨달을 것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권력자도, 그리고 아무리 돈 많은 재벌도, 그리고 힘이 좋은 천하장사도 예고 없이 자신에게 다가오는 죽음을 절대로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오늘 하루를 절대 헛되이 보낼 수가 없겠지요. 이렇게 매일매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최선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하실 줄로 분명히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히스기야를 통해서 우리가 두 번째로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은 평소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의 내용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분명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죽음이라는 절대 절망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2절 3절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했다라고 이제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죠. 자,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내세웠습니까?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서 행하였던 것을, 그 선하게 행했던 것을 기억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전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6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소원에 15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이렇게 이제 기도의 응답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자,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얼마나 참으로 귀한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자, 그런데 바로 하나님이 이같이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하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 히스기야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한 내용을 보면 히스기야가 얼마나 평소에 하나님 앞에서 그 삶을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오늘 이 히스기야처럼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감히 기도할 수 있는 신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 진실과 전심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잘 하였습니다. 그렇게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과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히스기야처럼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평소에 살아가는 모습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우리 이 히스기야의 신앙을 우리 모두가 본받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지만 그러나 그는 평소에 하나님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했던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했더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인정하시고 히스기야의 병을 고쳐주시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그 대적을 물리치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이 히스기야처럼 늘 평소에 하나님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선하게 참으로 삶을 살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훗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신앙을 이와 같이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